동거했던 남자가 페이스북을 타고 돌아와서 신랑한테 연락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마누라 원래 내 마누라야. <laughs> 그래서
아, 진짜요? 올 한 해 기억에 남는 커플분들 있으실까요?
네. 봤는데 라오스에 가서 영상도 찍고 하면서 잘된 커플들은 사실은 별로 기억이 안 나요. 잘 사니까. 그때 영상에 찍었던 커플들이 지금 들어오기 시작한 거잖아요. 지난달에 들어왔거든요. 신랑한테서 고맙다는 문자 받아보고 그 찍었던 사람들 중에서 또 안 된 사람도 있어요. 그 중간에 막 악플이 너무 많이 달리면서 신랑이 스트레스 받아갖고 결혼 못한 신랑도 있어요. 그 신랑이 1월달에 되고 다시 들어가서 결혼하거든요. 잘된 신랑도 있지만 잘못된 신랑들이 처음에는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국제결혼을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다시 설득을 했죠. 돈 많이 안 드니까 내가 경비하고 될 테니까 다시 하자. 조금 그 아픔이 사라지고 나니까 또 현실이 닥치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연락이 돼서 결혼하러 갑니다.
보면은 좋은 거보다는 안 좋았던 게 더 기억에 오래 남아요.
예, 남고 마무리하려고 다시 또 좋은 신부를 찾고 잘못된 사람이 또 다음에 또 가고
그 다음에 갈 때는 신부님 선택할 때 좀 더 신중해지시겠네요.
조금 더 많이 신중하죠. 많이 신중하고 내 역시도 이게 우리가 한 번 이렇게 해주지 또 해주고 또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경비적인 것도 있지만 대기하고 있는 신랑들이 많기 때문에 중간에 지금 새치기로 넣어주는 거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저희들도 가기 전에 신랑 캐릭터에 맞는 신부 찾기 위해서 좀 더 신경 쓰고, 신랑도 처음이니까 못 모르고 흥분된 상태에서 선택했는데 이제는 좀 더 차분하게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예전에 신랑분들하고 현재 연락 오시는 신랑분들하고 좀 차이점이 있나요?
네. 아, 많죠. 예전 신랑들은 많이 인간적이에요. 아주 인간적이고 지금 다 형님 동생하고 지내고 있는 그 신랑들이 예전 신랑들이죠. 최근 신랑들은 그 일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억수 적극적이에요. 신부가 딱 들어오고 나면 그냥 연락이 탁 끊어져. <laughs> 말 그대로 거래관계가 돼버린 거죠. 지금도 15년 전에 결혼식 신랑들 지금도 형님 동생하고 만나고 있거든요. 최근에 만난 신랑들은 신부가 들어오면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끊기는 것 같아요.
이제 끊기고 나서 이제 뭐 좋은 일이 있거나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이렇게 한 번씩
좋은 일은 거의 없고 안 좋은 일만 있을 때나 내가 필요할 때 뭐 처갓집 식구들 초청할 때나 이제 부탁해야 될 거 뭐 이럴 때는 이제 연락 오죠. 그렇지만 그것도 저는 좋다 생각해요. 잘 사니까 내한테 연락 안 오고 가서 아, 잘 살면 그거로도 저는 만족합니다.
맞선 보러 가면 신부분한테 모든 걸 다 오픈하는 게 좋은가요?
그런 거는 기본 프로필이 우리가 한 20가지를 질문서가 있습니다.
재산이라든가.
그 질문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신부한테 다 번역해서 줍니다. 제가 다 주고 뭐 재혼이면 자녀가 몇 살이다, 그 다음에 뭐 엄마 아버지하고 같이 산다 안 산다, 주택에 산다 아파트 산다, 뭐 급여는 당연히 오픈돼요. 직업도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을 다시 해주고, 그 다음에 외모, 키, 사진, 사는 지역까지 싹 다, 가족관계, 가족 중에 뭐 같이 사는 가족이 있나 없나까지, 뭐 결혼하는 시누이가 있나 뭐 이런 것까지 싹
그럼 이제 그걸 보고 이 신랑을 만날 건지 말 건지를 정하는 거예요.
판단. 그렇죠. 어떤 신랑들은 자기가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고 그러면 안 된다. 지금 사진관에 가서 15,000원, 2만 원 주면 프로필 사진 찍어줘요. 서서 앉아서 이렇게 찍어주고 그거 3장 찍어서 받아가지고 이제 보내주면 얼굴도 예쁘게 뽀샵도 하고 이래 하면 이제 멀리서 신부가 이 사진을 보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프로필 사진 새로 다 하고 번역해가지고 신부들한테 보내주면 예, 올게요 뭐 이렇게 하고, 어떤 신부들은 또 맞선 그 다음날 오는 신부도 있어요. 일이 있어서 못 오는 신부들, 그런 신부들도 간혹 있고요. 어쨌든 결혼정보의 첫 번째 의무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주고 판단은 신랑들이나 신부들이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안 좋은 것도 해야죠. 안 좋은 거를 먼저 이야기해줘야 돼요.
일단 알아야 되니까.
먼저 해주고 그 안 좋은 거를 알고 가야지, 와서 그걸 보고 이러면 그거는 뭐 결혼이 깨지는 수순이거든요. 깨지는 핑계를 제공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안 좋은 건 이야기해 주는 거죠.
실제 지금까지 꽤 많은 맞선을 보셨으니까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있나요?
최근에 있었어요. 신랑이 우리가 나이 제한하기 전에 계약했던 신랑인데 60이 다 된 신랑이에요. 농촌에 살고 한국 여자하고 한번 결혼하고 베트남 여자하고 한번 결혼했어요. 베트남으로 여자하고 사이에서 애가 열 몇 살짜리 애가 있는데 베트남 여자가 10년인가 살다가 이제 이혼을 하고 간 거예요. 갔는데 우리 매니저 보고 이렇게 나이 많고 하지 말랬는데 강원도까지 가서 계약을 하고 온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이제 진행을 했는데 제가 데리고 갔어요. 갔는데 가서 보니까 집안에 시동생이 중증 환자인 거예요. 집에서 누워있는 휠체어 타고 다니는 동생이 또 하나 있는 거예요. 정말 결혼식이 힘들었을 거예요. 신부 찾기도 힘들었고요. 그런 경우 왜 속였냐 하니까 대꾸를 안 하는 거예요. 이런 게 있으면 이야기를 해야죠. 말 안 했거든요. <laughs> 말을 안 하는 그런 신랑도 있어요. 그 매니저 저한테 엄청 혼났죠. 어떻게 보면 고지 의무 위반인데 그까지 왔는데 또 그거로 인해서 또 안 시키고 돌려보내기도 그렇고, 사람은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아마 주위에 누군가 코치를 한 것 같아요. 말하지 말라고. 그 마을에 나이 많은 여성분이 하나 있었다는데 그 여성분이 상담할 때 같이 있었대요. 그 여성분이 말을 잘하니까 이 집안은 어떻게 설명하면서 그 이야기를 안 한 거지.
그런 부분은 얘기 안 하면 직접 가기 전까지 모르니까.
너무, 너무 서운하죠. 그게 어디 서류에 놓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럼 반대로 이제 신부분이 거짓말하는 경우도 있나요?
있죠. 신부들도 뭐 거짓말 안 하겠습니까만은 이제 우리가 결혼에 있어서 제일 애매한 게 뭐냐면 한번 결혼을 했냐 안 했냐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동거라는 거, 시골에서 도시에 돈 벌러 왔는데 월급 가지고 혼자서 방을 살 수 없으니까 남자하고 동거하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그걸 서류상으로 파악할 수가 없는 거죠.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 이제 그게 나오는 건데 신부들이 이런 것도 다 숨기고 결혼을 했단 말이죠. 했는데 동거했던 남자가 페이스북을 타고 돌아와서 신랑한테 연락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마누라 원래 내 마누라야. <laughs> 그래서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깨진 커플이 있었어요, 실제로. 그래서 제가 돈도 물려주고 했는데 그거는 우리가 확인할 수는 없지만은 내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냥 도의적인 책임이다. 확인할 수 없었지만은 신랑이 어떻게 보면 선의 피의자라고 보는 거죠. 어떤 신랑은 아니 뭐 나도 옛날에 여자하고 연애해봤는데 그 연애한 거랑 뭐 차이가 있어요. 받아들인 사람이 있고, 아 이거는 결혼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하고 항의하는 신랑도 있으니까 그 신랑은 제가 돈을 실비 빼고 돌려줬거든요. 해지를 했는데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이제 두 번째, 그거보다 더 큰 거는 뭐냐면 아기가 있는데 아기가 없다고 이야기하는 그게 가장 크거든요. 그런 게 제가 15년 동안 지금 라오스 하면서 한 서너 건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이제 여자 직원들이 맞선 볼 때 다 체크하거든요. 임신선 이런 거 체크하고 하니까 서류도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가족관계 증명서를 보거든요. 옛날에는 미혼 증명서만 봤는데 이제는 가족관계 증명서를 꼭 가져와라 해가지고 집에 있으면 사진 찍어서 보내라 그래요. 그래갖고 그 안에 가족이 몇 명 있는지 어린애가 있나 없나 다 파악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키가 160이라고 적혀 있는데 병원 가서 재보니까 159야.
이런 거는 어떻게 뭐 봐줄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건 어쩔 수 없지만 제일 큰 거는 결혼을 한번 했거나 아기가 있거나 이 문제를 파악하는 게 가장 큰 거거든요. 우리나라처럼 이게 전산이 시스템이 잘 돼 있으면 되지만은 거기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가족관계 확인하고 또 임신선 확인하고 이제 이런 것까지는 확인하죠.
맞선 보고 결혼하시잖아요.
예.
이제 결혼 이후에 한국에 들어오시는데 한국에 들어오신 다음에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 계신가요? 신부님들.
좋아하는 신부들도 있고 어려워하는 신부들도 있어요. 좋아하는 신부는 남편하고 일단 사랑을 뜨겁게 하고 서로 신뢰가 쌓인 상태에서는 너무 좋은 거죠. 오면 기후, 음식, 언어, 문화 뭐 이런 거 바뀌는 거에 대해서 오는 어려움은 그 사랑으로 극복해내거든요. 그러니까 신랑들이 퇴근하고 데이트도 하고 주말에 여행도 가면서 그런 것들을 이겨내는데, 그렇지 못한 신랑들이 있어요. 그런 걸 귀찮아하거나 싫어하거나 아니면 돈이 없어서 못 간다 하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옛날에는 신부들이 몰랐는데 지금은 페이스북에 내가 같이 온 친구들이 어떻게 생활한다는 게 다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보면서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좀 무기력한 신랑들, 그 다음에 자기 고집대로만 살려고 하는 신랑들, 신부를 내가 사랑하는 방식대로 너는 살아야 돼 라고 가르치는 이런 변화에 대한 부분보다는 신랑하고 살면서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살면서 뭐 고난이나 힘듦은 오지만은 서로 사랑하고 좋아하면 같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잖아요. 일단 내하고 배우자의 관계에서 신뢰가 안 생긴 상태에서는 어떤 위험이 와도 그거는 깨지기 위한 핑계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저번에 잠깐 이야기 하셨었는데 젊은 신랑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죠.
그렇죠. 가능하면 젊은 쪽으로 가려고 우리 회사가 노력하는, 지향하는 게 그쪽이니까. 3명 가면 2명이 30대고 뭐 이런 경우도 많이 생기니까 지금 신부들이 기대를 많이 해요. 요즘. 다음 오는 신랑들은 뭐 아주 기대를 해요. 아, 젊은 신랑들이 많이 오니까 좋아하죠. 상대적으로 이제 48, 49 이런 신랑들이 조금 불안해하죠. 왜냐하면 누가 같이 가시는지 모르잖아요. 공항에 가서 봤는데 나보다 10살, 20살 어린 동생들하고 같이 가면 신부들하고 비교당하잖아요. 신부들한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있죠. 저희 회사도 분명히 힘들어요. 그게. 왜냐하면 이렇게 나이 제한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직업이나 재혼, 자녀 제한을 막 하는 이유가, 어떤 회사에서 보면 그냥 뭐 계약하면 되지 왜 그렇게 해 이렇게 하지만은, 이제 우리 회사라도 이렇게 끌고 가야 전체적인 국제결혼 시장이 좀 더 나아지고 안정되고, 어쨌든 불합리하지만 한국에서는 법을 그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한국어 시험 1급을 따야 되고, 한국 1급 시기 따기 위해서는 나이 많은 신부들이 항상 불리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나이 많은 신랑들이 오면 나이 많은 신부들이 가게 되는 그런 구조고, 그러다 보니까 비자 노는 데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니까 싸우게 되고 힘들어지고 돈도 많이 들고 결혼 포기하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렇게 선택하는 건데, 우리가 그래 하다 보면 또 다른 회사들도 따라하지 않겠어요? 그러다 보면 조금이라도 더 나이 차이를 줄이게 되고 이혼율도 줄이게 되고 결혼시장 자체가 조금 더 밝아지지 않겠어요? 그런 효과를 보는 거죠.
좀 전에 한국어 시험 이야기를 하셨는데 한국어 시험 같은 경우에 떨어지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예. 이번에 저희가 15명 쳤는데 4명 떨어졌거든요. 지난달에는 좀 많이 떨어졌어요. 지난 시험에는. 왜냐면 나이 많은 신부가 많아요. 나이 많은 신부들이 나이 제한을 걸기 전에 결혼했던 신부들. 그래서 나이 제한을 걸고 나서부터 신부들이 젊어지면서 합격률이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떨어지면 어떻게 되죠?
떨어지면 이제 라오스 같은 경우는 방문 비자를 줍니다. 그래서 한국에 와 돌아와서 시험을 치는 경우도 있고, 지금 IBT라고 인터넷으로 시험 치는 게 있어요. 이제는 인터넷으로 접수해서 시험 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나라가 한정돼 있어요. 아직 라오스는 인터넷 시험은 안 돼 있는데 곧 풀리기 되겠죠. 그래서 시험을 인터넷으로 치게 할 수 있도록 이제 그런 것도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오면 한국에서 1년에 6번 시험이 있으니까 그 시험에 응시가 더 쉽거든요. 듣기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쨌든 시험을 잘 보려면 남편분들의 노력도 필요하겠어요.
그렇죠. 영상통화 자주 하면서 한국말로 어떤 신랑들이 간혹 자기가 막 라오스 말을 막 공부하는 신랑이 있어요. 그래서 라오스 말로 막 대화를 잘하니까 그걸 계속 공부를 해서 신부들이 굳이 내가 한국말을 안 배워도 되는데 이런 상황을 만들어 버리니까 이제 그런 신부들은 나중에 되면 이제 한국어 능력이 떨어지죠. 그래서 저녁에 신랑들하고 많은 대화를 해야 돼요. 오늘 공부한 것 중에서 잘 모르는 거 가르쳐주고 발음도 가르쳐주고 하면서 관심을 주고받고 하는 거죠.
어렵네요.
쉬운 일이 있겠습니까?